자, 그 다음에 주관식 1번 16번부터 가볼게. 자, 16번은 뭐 어려운 거 없을 거고 그냥 전개해서 너네가 계산하면 되는 거지? 자, 앞에 있는 식 정리해 봅시다. 앞에 있는 식 3 나올 거고, 그 다음에는 2i랑 마이너스 9i니까 마이너스 7i. 자, 그 다음에 2 곱하기 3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6i 제곱이네. 그럼 플러스 6. 그럼 앞에 있는 식은 9 마이너스 7i 나오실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식에는 유리화 시키자. 2-i랑 2-i 계산할게. 자, 그럼 분모는 얼마야? 5분의, 자, 위에는 분자는 6에다가 5 한 다음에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5i. 자, 그럼 따라서 9 마이너스 7i 더하기 1 마이너스 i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10 마이너스 8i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. 그래서 x의 값은 10이 나오면 되는 거고 y의 값은 마이너스 8이 나오면 된다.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, 아 뭐야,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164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.